존경하는 광주 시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민중당 서구갑 국회의원 후보 기호 7번 김주업입니다. 저는 올해 1월 14일까지 공무원이자 전국 공무원노동조합 위원장으로 활동했습니다. 이제 공무원직과 노조위원장을 사직하고 민중당의 국회의원 후보로 출마하게 되었습니다. 한 해에 생활고로 자살하는 사람이 3,000명이 넘습니다. 노인 빈곤율과 자살률 또한 세계 1위입니다. 우리 자녀들은 정상적인 삶을 포기한 채 소위 N4 시대라는 꿈도 희망도 없는 시대를 살아가고 있습니다. 대다수 국민들은 갈수록 삶이 힘들다고 아우성입니다. 그렇다면 이 책임은 누구에게 있습니까? 국민들의 노력이 부족해서입니까? 열심히 일하지 않아서입니까? 결코 아닙니다. 이 모든 책임은 정치하는 사람들에게 있습니다. 왜냐하면 정치란 그 사회가 가지고 있는 부를 분배하는 기준을 정하고 배분하는 것이라 합니다. 곧 정치가 국민들의 삶의 수준을 결정하기 때문입니다. 대한민국 국민이 갈수록 삶이 어려워지는 것은 지금까지 대한민국 정치를 담당해온 기성 정치 세력이 정치를 잘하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소수 특권층은 오히려 더 잘 살고 더 많은 특권을 누리는 반면 대다수 국민들은 삶의 무게에 짓눌려 고통받고 있습니다. 이제 진정 국민을 위한 정치가 절실히 요구되고 있습니다. 그 요구에 응답하기 위해 창당한 정당이 바로 민주노동당과 통합진보당을 계승한 민중당이며, 저 또한 우리 아이들의 미래를 위해 저의 유일한 생계수단이자 천직으로 알았던 공무원까지 사직하고 인생을 건 도전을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저의 주요 공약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우리 민중당의 대표 공약인 1% 특권층의 불공정 자산을 몰수해서 서민에게 재분배하는 것입니다. 대한민국의 모든 부는 모든 국민이 함께 노력해서 만들었습니다. 그러나 이것을 분배하는 과정에 각종 불공정한 특혜와 불법, 편법이 개입하여 1% 특권층에게 대다수의 부가 독점되어 있습니다. 부의 독점은 정치, 경제, 사회, 문화, 교육 등 대한민국 사회의 모든 분야를 독점하는 권력이 되고 말았습니다. 99% 국민들은 원래 자신이 만든 부를 빼앗기고 갈수록 어려운 삶을 살아가고 있습니다.
최순실이나 박근혜, 이명박, 전두환처럼 권력을 이용해 모은 자산이나 정경유착을 통해 부를 독점한 재벌, 코로나 재난을 이용해 폭리를 취한 사례처럼 부당하고 불공정한 방법으로 모은 자산을 그대로 두어야 되겠습니까? 이들의 자산을 몰수하여 집 없는 사람에겐 집을, 땅이 없는 농민에겐 땅을, 빚이 많은 사람에겐 부채 탕감을, 자산이 없는 사람에겐 기초자산을, 비정규직은 정규직을, 몸이 아픈 사람에겐 무상의료를, 배우고 싶은 사람에겐 무상교육을, 정년을 맞은 국민에겐 공적연금 강화를 통해 안정적인 노후를, 모든 가구에 표준 생계비를 보장하여 국민이 인간답게 살 수 있는 나라를 만들겠습니다. 두 번째 공약은 공무원과 교사의 정치기본권과 노동기본권을 보장하는 것입니다. 세계 대다수 나라들은 공무원과 교사들의 노동기본권과 정치기본권을 높은 수준에서 보장하고 있습니다. 그것은 그들이 공무원이기 이전에 노동자이며 국민이기 때문입니다. 또한 모든 국민의 기본권이 철저히 보장된 나라가 곧 선진국이자 잘 사는 나라이기 때문입니다. 대한민국도 이제 국제 기준에 맞는 기본권 보장 국가가 되어야 합니다. 세 번째 공약은 국회의원의 특권을 폐지하고 국민을 위해 일하는 국회를 만드는 것입니다. 이를 위해 국회의원 3선 연임을 금지하겠습니다. 불체포 특권을 폐지하고 언제든지 국민들이 직접 국회의원을 면직시킬 수 있는 국민 소환제를 도입하겠습니다. 국민들도 자신의 요구를 담아 직접 법안을 발의할 수 있는 국민 발안제를 실시하겠습니다. 지역을 위한 공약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첫째, 서구가 다른 구에 비해 주차난이 매우 심각합니다. 동네별 무상 공영 주차장을 확보하여 주차난을 해소하고 원활하고 안전한 교통 환경을 조성하겠습니다. 둘째는 광주 제1전투비행단을 즉각 폐쇄하여 평온하고 정온한 생활 환경을 보장하는 것입니다. 셋째는 광천동, 농성동, 양동을 비롯하여 노후한 도심을 무분별한 재개발이 아닌 원주민의 주거권을 철저히 보장하면서 쾌적한 주거 환경을 만드는 도시재생사업을 대대적으로 추진하겠습니다. 넷째는 광주에 국공립 요양원을 만들겠습니다. 이제 대한민국 사회는 초고령 사회가 되었습니다. 요양원의 수요가 급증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전국 광역시도 중 유일하게 광주시에만 국공립 요양원이 없습니다. 보다 저렴하고 수준 높은 요양 서비스 제공을 위한 국공립 요양원 반드시 만들어내겠습니다. 존경하는 광주 시민 여러분, 그동안 영남 사람은 미통당을 찍고 호남 사람은 민주당을 찍고 최악을 피하기 위해 차악을 선택하고 내 표가 사표가 될까봐 돼야 될 사람보다 될 만한 사람을 선택해 왔습니다. 이제 바꾸어 주십시오. 차악이 아닌 최선을 선택해 주시고 될 만한 사람이 아닌 되어야 할 사람을 찍어 주십시오. 많은 유권자께서 정치인은 그놈이 그놈이고 그 정당이 그 정당이라고 질책하십니다. 맞습니다. 지금까지 그랬습니다. 그러나 광주 정치는 특정 정당이 독점해오지 않았습니까? 민중당의 정치인은 다르다는 것을 보여드릴 기회가 없었습니다. 진정한 진보 정치인 김주업은 다르다는 것을 확인시켜드릴 기회를 주십시오. 경쟁자가 없으면 오만해집니다. 노력하지 않습니다. 견제하는 세력이 없으면 부패합니다. 광주 정치의 경쟁체제를 구축해야 높은 정치 서비스를 받을 수 있습니다. 한번 뒤집어져야 광주가 바뀝니다. 민중당이 바로 대안입니다. 기호 7번 민중당 김주업을 선택해 주십시오. 유권자 여러분의 선택이 결코 틀리지 않았음을 증명하겠습니다. 끝으로 코로나가 건강을 위협하는 수준을 넘어서 이제 생존권을 위협하고 있습니다. 정부와 지자체에서 다양한 재난기본소득을 지급하겠다고 합니다. 적극적으로 지지하고 환영합니다. 그러나 이에 소요되는 비용을 국민들의 세금으로 충당한다면 결국 줬다 뺏는 결과가 될 것입니다. 그래서 요구합니다. 코로나로부터 발생한 사회적 위기 극복 자금은 국내 10대 재벌들이 쌓아놓은 사내유보금 약 800조의 보유세를 부과하여 충당할 것을 촉구합니다. 존경하는 광주 시민 여러분, 코로나로부터 안전하고 항상 행복한 나날이 되시길 기원합니다. 기호 7번 민중당 김주업이 행복한 미래를 열어가겠습니다. 고맙습니다.